이게 드럼의 가장 기본 8비트. 네, 안녕하세요. 드러머 여러분, 드러머 조국화입니다. 자, 제가 올려드린 발 강의 영상 잘 보셨나요? 이제는 손과 함께 발을 움직이면서 어떻게 밸런스를 잡고 어떻게 같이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이 들어가 있는 교재는 아래 링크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첫 번째 시간에 스트로크에 대해서 배웠죠. 중요했던 게 바로 삼각형과 손의 각도, 손의 모양이었는데요. 자, 여기 싱글 스트로크 했던 그 각도 그대로에서 오른손을 하이햇 위로 한번 올려봅니다. 자, 하이햇을 이제 연주를 해볼 건데요. 하이햇을 연주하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먼저 여기 동그란 부분, 여기를 팁이라고 하는데요. 이 팁으로 하이햇의 윗면을 쳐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 스틱의 면으로 심벌의 면을 쳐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네, 소리가 조금 다르죠? 조금 더 거칠고요. 세 번째는 이 스틱의 몸통으로 하이햇의 모서리를 연주해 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조금 더 거친 소리를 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을 이제 곡의 분위기나 장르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이 팁으로 윗면을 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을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든 상태에서 이 각도 그대로 하이햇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그대로 움직여 줄게요. 자, 이 하이햇으로 올라갈 때 이제 이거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고, 혹은 이게 너무 이렇게 좁아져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여유 있게 그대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왼손도 한번 해보죠. 자, 왼손도 자, 제가 어떻게 쳤죠? 하이햇을 하나, 둘, 셋, 네 번을 치는 동안 왼손은 세 번째에서 같이 연주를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씩 반복을 하는데 세 번째 왼손을 같이 연주를 해봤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드럼을 연주하게 되는 가장 기본적인 8비트의 손 패턴이거든요. 되게 쉽다고 생각하지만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연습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되게 쉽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드럼에 소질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숫자를 세는 것도 하나, 둘, 셋, 넷이라고 셌잖아요. 이것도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숫자를 이렇게 센 거고요. 원래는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손을 다시 한번 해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이고요. 저희가 싱글 스트로크 할 때 하셨던 것처럼 손목을 많이 많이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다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이거를 이제 움직이는데 제가 싱글 스트로크에서 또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를 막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치려고 하다 보니까 손에 엄청 힘이 들어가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연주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스틱이 뚜루룩 이렇게 굴러가면서 소리가 여러 번 나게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너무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하이햇과 스네어를 연주하실 때는 한 번씩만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연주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발이랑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발을 처음에 우리가 힐 다운 테크닉을 연습했잖아요. 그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걸로. 자, 얘는 이제 하나에 한번 밟아볼 거예요. 오른손 첫 번째 박자에. 그럼 이렇게 됩니다. 시작. 네, 발은 하나에 밟아주시고요. 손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씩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걸 이제 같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이해되시나요? 손을 하나, 둘, 셋, 넷을 반복을 하면서 발을 하나에 같이 쳐주는 거죠. 네, 이렇게 되면 조금 비교적 쉽게 드럼의 기본 8비트를 연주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 수업을 따라오고 계신 분들이라면 요거를 이제 같이 연습을 해보시고요. 네, 오른손 왼손만 따로도 해보시고 오른손 오른발을 따로도 해보시고 이렇게 개별적으로도 꼭 충분히 연습을 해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오른손과 오른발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heel up 테크닉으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조금 뒤에 영상에서 다시 한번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heel down 테크닉을 쓰시면서 발목의 힘을 충분히 길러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혹시 지금 다른 방법으로 하고 계셨거나 내가 드럼을 하다가 다시 한번 기초를 좀 해보고 싶다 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 heel down 테크닉으로 한번 꼭 연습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 천천히. 네, 요렇게 해서 이게 드럼의 가장 기본 8비트 리듬을 연주하고 오른손과 왼손, 오른발을 같이 움직이면서 밸런스 있게 연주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드럼에 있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손과 발이 따로 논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손과 발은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따로 움직인다의 뜻은 각자 다른 패턴을 치기도 하고 각자 다른 타이밍에 얘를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손과 발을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움직일 때도 충분히 힘을 빼고 움직여 주셔야 돼요. 내가 갖고 있는 힘이 10이라면 이 손과 양손과 발에 3, 3, 3 이렇게 똑같이 배분을 해줘야 밸런스 있게 연주가 가능하다는 거. 어디 한 군데에 힘이 많이 쏠리면 얘도 말을 안 듣지만 나머지 애들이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드럼 연주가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천천히 연습을 하시면서 손목과 발목을 움직이는 거를 충분히 연습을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손과 발을 같이 움직이는 밸런스에 대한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리듬과 이제 fill-in, 우리가 싱글 스트로크에서 했던 패턴들을 같이 연주하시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